봅시다. 자릿값에 따라 가지고 구별해서 표현하라. 예를 줬죠. 제가 수학 감각 할 때 웬만하면 이제 첫 페이지, 아, 페이지의 맨 상단에 있는 문제에는 어떤 어떻게 풀면 좋은지에 어, 본보기 같이 답을 어, 회색으로 표현해 주고 있어요. 어, 사람들은 보통 이제 그런 example을 주지 않아야 어, 아이들이 스스로 생각해보고 문제를 풀고 실력이 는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뭔가를 경험한다라는 거는 자꾸 그 사례를 관찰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아, 그렇지 하면서 어, 풀면 돼요. 풀면 돼요. 근데 같은 페이지에 이렇게 사례를 보여주면 이거 그대로 베끼지 않느냐? 베낄 수가 없죠. 이게 숫자가 다르기 때문에. 아이들은 편안하게 느껴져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 이렇게 어, 어, 특히 수학을 배울 때 어, 부담을 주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문제집들이 구성이 되어 있죠. 당혹스럽게 이거 어떻게 푸는 거야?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벌써 어, 여러 가지 손해를 보는 거예요. 그 시간을 아이들이 수학 문제를 풀면서 어, 맹한 상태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그것이 이제 수학 뭐 사고력을 주거나 수학적 재능을 주느냐 하면은 딱히 그렇지 않죠. 예. 명확하게 이거를 보고 아, 이거를 이렇게 구별해서 이 자체를 이렇게 보고 이거를 이해할 수 있으면 그것도 굉장히 큰 거예요. 아, 수학을 못하는 학생은 답을 봐도 못하죠. 원리를 전혀 모르기 때문에. 한번 봅시다. 예를 줬으니까 아주 좀 편하죠. 이렇게 육십은 육 곱하기 십이고 이렇게 이제 풀, 풀어서 자릿수별로 십이, 십이 자리, 일이 자리, 십분의 일이 자리, 백분의 일이 자리, 천분의 일이 자리에 각각 어, 몇 개씩 있는지 그걸 보는 거죠. 근데 제가 이제 이런 부분 십분의 일이 자리가 영이잖아요. 그렇죠? 영. 어, 십분의 일이 자리가. 그래서 이거는 생략 가능합니다. 생략 가능한데 제가 여기서 이제 모범 사례를 보여줄 때 아, 일부러 표현을 해줬죠. 자리, 아, 자리값이 어떻게 되는지 영, 영도 굳이 표현하자고 하면 영 번 있는 거죠. 그 자리에 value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십분의 일이 자리 영, 이거 소수로 하면 영 점 영이죠. 영 점 영, 영 점 영. 예. 이런 것만 좀 주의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문제를 풀어보죠. 팔천이백삼십 더하기 이 점 오, 아, 더하기가 아니고, 더하기, 물론 더하기죠. 이 점, 모든 이게 자릿값에 숨어져 있는 것들은 다 더하기가 생략된 거예요. 팔천 더하기 이백 더하기 이런 것처럼. 아, 이거는 팔 곱하기 천이죠. 그리고 이 곱하기 백이고, 그리고 삼 곱하기 십, 그리고 영 곱하기 일이고, 그리고 이 곱하기 십분의 일, 십분의 일 자리가 두 번이죠. 오 곱하기 이제 백분의 일 자리가 다섯 번. 그러면 요거를 조금 풀면 팔천이죠. 그리고 이백, 그리고 어, 삼 곱하기 십이니까 삼십, 그리고 어, 일 곱하기 영이니까 이제 영이 되죠. 그리고 어, 십분의 이, 그리고 이제 백분의 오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백분의 오를 어, 오 곱하기 백분의 일이죠. 그거를 이제 소수로 보면은 똑같이 자릿값을 분리해서 쓰, 쓰되 팔백 더하기 이백 더하기 삼십 더하기 영 더하기 요 십분의 이는 영 점 이죠. 백, 백분의 오는 영 점 영오. 우리가 십분의 이까지는 아이들이 아, 십분의 이는 영 점 이라고 쉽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뭐 이거를 왜 이렇게 표현하냐? 이거는 사실은 정의예요. 어, 우리가 스테빈이 개발했는데 이거는 영 점 이라고 표현하자. 십진법, 십진법 체계에서 일보다 작은 수, 그거를 열 배, 열 배씩 이제 커지거나 작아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자고 한 정의이기 때문에 그, 그거는 이제 define을 그렇게 한 거예요. 그렇게 하자고. 규칙이죠. 그냥 그렇게 바꿀 수 있으면 돼요. 십분의 일은 영 점 일, 십분의 이는 영 점 이. 그 백분의 오는 이걸 못 바는, 못 바꾸는 학생들이 꽤 있어요. 백분의 오는 소수로 하면 얼마냐? 영 점 영오, 영 점 영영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헷갈리는 거죠. 자꾸 자릿값을 어, 구별해서 연습을 해보면, 아, 십분의 일이 자리, 백분의 일이 자리, 어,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바꾸는 연습을 해보면 어, 흔들리지 않고 헷갈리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 연습이 덜한 것 뿐이에요. 사실은 뭐 머리가 나쁘거나 그런 게 아니고 연습을 덜한 것 뿐이에요. 다음 페이지 어, 봅시다. 소수 decimal number라고 여기서 했어요. 영보다 제가 이렇게 쓴 표현은 어, 원래 소수라는 거는 일보다 작은 수를 나타낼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번역상으로. 근데 이제 소수점이 있고 일보다 작은 수를 어떻게 오른쪽에 표현했으면 우리가 그걸 이제 전부 다 소수라고도 본다 했죠. 그렇게 나타내보자 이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소수를 배우고 있기 때문에 이 소수를 배우기, 소수적 표현을 소수를 어떻게 표현하는지 그거를 좀 익혀 놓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삼 곱하기 십은 삼십이죠. 그 다음에 오 곱하기 일은 오죠. 그 다음에 이 곱하기 백분의 일은 어, 백분의 이죠. 그 다음에 칠 곱하기 천분의 일은 천분의 칠이죠. 요거를 이제 이렇게 바꿔 놓는데 제가 일부러 십분의 일이 자리가 원래는 어, 영 곱하기 십분의 일이 있어야 되잖아요. 생략해 버렸어요. 그랬을 때 넘버를 어떻게 구성하느냐. 이것이 이제 decimal number가 돼요. 소수. 소수점이 있고 일보다 작은 수가 이제 오른쪽에 표현되어 있잖아요. 요거는 decimal number냐 하면 어, 아니 물론 decimal number라고 할 수도 있어요. 사실은 어, 큰 의미에서는. 왜냐하면 십진법 체계로 어, 나타낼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거 백분의 일이라는 게 decimal number냐 하면 사실 의미적으로는 decimal number예요. 영 점 영이. 근데 이제 우리가 어, 조금 더 그, 그 의미하는 바를 줄여 보면은 소수점 decimal point가 있고 그거보다 작은 수를 나타냈을 때 우리가 이제 소수라고 한다. 어, 그렇죠? 그러면은 이거 보면은 삼십오는 우리가 쉽죠. 자연수 체계는 삼십오. 그 다음에 이건 이 곱하기 백분의 일, 십분의 일 자리가 없기 때문에 영을 써줘야 돼요. 영을 안 써주면은 이게 삼십오 점 이칠 이렇게 되면 이게 십분의 일이 두 번 되거든요. 이 곱하기 백분의 일이 아니고 이 곱하기 십분의 일이기 때문에 십분의 일 자리가 없음을 표현해 줘야죠. 영을. 그 연습을 하려고 제가 일부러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 놓은 거예요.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 백분의 일 자리가 두 번, 천분의 일의 자리가 일곱 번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건 육백사십이죠. 이건 뭐 사십까지는 써요. 그 다음에 십분의 일 자리가 없기 때문에 영을 써주고 백분의 일 자리가 아홉 번이니까 구, 천분의 일 자리가 두 번이죠. 어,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겠죠. 분수로도 나올 수 있고 어, 소수로도 이렇게 이전에 연습했던 거를 풀었었던 거를 이제 거꾸로 decimal number로 소수로 표현해 보는 거를 해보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예, 점점 이제 표현에 익숙해지고 견고해지는 거예요. 수학적 표현이라는 거는 이미 이런 표현에는 개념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 표현 자체는. 그래서 수학적 표현이 심플하면서도 아름답다라는 이유는 거기에는 많은 어, 수학적 개념들이 아주 간단 명료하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수학적 표현에 갖는 수학적 표현이 갖는 그 의미를 음미하고 어, 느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